우리가 누구? 가리세요, 확실히. 우리가 누구? 확실하게 가리고. 우리가 누구? 확실하게. 우리가 누구? 머리 위로 뛰어! 오른쪽! 왼쪽! 어이! 어이! 자, 다시 한번 가리세요. 우리가 누구? 가리세요. 우리가 누구? 확실하게 가리세요. 우리가 누구? 확실하게. 우리가 누구? 머리 위로 뛰어! 오른쪽! 승리 함성 발사! 자, 이제 바로 핸드폰 플래시는 꺼주시기 바랍니다. 경기에 방해가 될 수도 있으니 핸드폰 플래시는 지금 바로 꺼주시기 바랍니다. 옆에 혹시라도 켜져 있으면 말씀 좀 해주세요. 핸드폰 플래시는 지금 바로 꺼주시기 바랍니다. 이제 마지막 공격이에요. 육 번 타자 일루수 안치홍! 누구? 안치홍 화이팅! 칠 번 타자 유격수 하주석! 자, 타석에 있는 하준 선수. 아, 오늘 좋아요. 오늘 기록 한번 봅시다. 홈런, 이루타, 땅볼, 안타. 네. 자, 아, 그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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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만. 자, 부담 주지 맙시다, 우리. 마음속으로만 응원하는 걸로 아시겠죠? 네, 부담 안 되도록.
우리만 아는 걸로 조용하세요. 조용. 우리만 아는 걸로. 주머니 주머니 주머니에서 부담 주지 맙시다. 주소.
승리를 위해 함께 외쳐라.
짝짝짝짝짝. 아주서 화이팅! 다섯의 최재훈! 다섯이는 최재훈 선수의 안타나 홈런을 원하시는 분들 최재훈 선수를 가리키면서 파울볼을 오, 주문을
이글스의 승리 위해 안타 날려줘요. 한방 날려줘요. 이글스의 최재훈 케세라세라. 이글스의 승리 위해 안타 날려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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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날려라.
큰 목소리로.
케세라세라 이글스의 승리 위해 안타 날려줘요. 한방 날려줘요. 이글스의 최재훈 케세라세라 이글스의 승리 위해 안타 날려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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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날려라.